네, 안녕하세요. 리본 공주의 맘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백 일 사진 우리 애기들 찍을 때 헤어밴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아, 무게감이 없이 간단하게 우리 애기한테 해줄 수 있는 그런 헤어밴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조금 움직여야 될 것 같아서 아, 저거 좀 부드러운 걸로 했고요. 어, 모양은 제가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움직이게끔 벨트가 이렇게 돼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남자 애기용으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어, 이건 이제 다 사용하고 난 이후에는 이거를 이제 분리를 하셔서 핀을 하시든 옷핀을 하시든 모자에 달아주셔도 가능한, 어, 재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머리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고무밴드로 돼 있어서 아, 늘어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어머님이 우리 애기들 머리에 맞춰서 이제 하면 될 것 같고, 예, 이게 지금 예, 고무밴드입니다. 밴드고, 이거는 이제 저 만드는 거를 제가 잘라서 한 거고요. 크기는 지금 우리 애기들이 보통 쓸 수 있는 밴드가 지금 어, 십구인데요. 이게 지금 겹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감안하셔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요 연결 고리가 되겠습니다. 고리가 되고, 이 밑에 부분은 제가 이제 시간이 좀 오버될 것 같아서 미리 만들어서 지금 두 개를 해놨습니다. 이거 넓이는 어, 이 센티미터가 안 되네요. 이십 밀리미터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준비하셔서 하시면 되고, 어, 이거는 이제 남자애기는 화이트로 갔고요. 여자애기는 지금 아이보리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이보리 쪽으로 가시고, 이게 지금 안에 심지용으로는 지금 이십오 밀리미터 갈 거고, 이거는 지금 오 밀리미터에 아, 이십오 밀리미터로 갔고요. 이거는 지금 이 분홍색 꽃잎인데 이거는 지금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사십 밀리미터. 그리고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것 중에 이게 지금 꽃 수술에 들어갈, 어, 이중꽃인데요. 이거는 이제 이 안에 들어갈 거 모양을 제가 몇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꽃잎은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만들어 보셨기 때문에, 어, 별도로 제가 안 하겠습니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 안에 들어가는 이 작은 꽃잎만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동영상을 지금 계속 올려드리는데 이제 밖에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 하면, 아, 리얼이 아니고 편집을 해서 하는 거 아니냐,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가 봐요. 그래서 어, 이게 능숙하게 하니까 남의 거를 카피를 해서 하는 걸로 착각을 하시나 봐요. 그래서 어, 제가 일부는 시간이 굉장히 오버되면 또 이게 어, 그, 그 또 유튜브 상에 그런 법칙들이 있기 때문에 규칙이 있습니다. 거기에 해당이 안 되려고 제가 아, 미연에 좀 만들어 놓고 하거든요. 그래서 완전 백 퍼센트 리얼이니까 그거는 감안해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거 큰 거나 작은 거나 하는 방식은 똑같아요. 일 번. 그래서 이거 지금 안에 들어갈 작은 꽃잎을 제가 만들어 놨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아무런 어, 그냥 사심 없이 봐주시고 우리 보시는 시청자들이 이걸 가지고 이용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저는 간단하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이제 오해는 안 해줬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제가 준비한 지가 하루 이틀 만에 된 것도 아니고 몇 년 동안 제가 이거를 공부도 하고 실습도 하고 돈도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많이 해서 제가 이거 만들어 놓은 건데 좀 섭섭해요. 마음이 굉장히 섭섭하게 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어, 다른 뭐 종이 접기에서 보고 아이템을 얻어서 종이 접기를 보고 아이템을 얻었던 어떻게 했던간 저 거를 모든 거를 만들어서 소화를 해서 지금 제품을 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해는 하지 마시고 그냥 보시는 분들은 열심히 보시고 어, 창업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셨으면 좋겠고, 예, 이거는 지금 이 핑크색을 만들어서 일단은 해놨습니다. 이게 지금 어, 중간에 하는 작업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거는 생략을 하고 씨앗은 이걸로 들어갈 겁니다. 핑크색은 핑크로 들어갈 거고요. 화이트는 이제 이 색을 제가 썼는데 이 색은 이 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핑크도 섞이고 어, 그렇습니다. 보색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지금 이 만드는 부분을 막 가르쳐 드렸고, 이 핑크는 이거 사십 밀리미터 가지고 제가 만들었으니까 이것도 또 보셔야지 믿으실 것 같아요. 그죠? 음, 이렇게 하셔서 기본 패턴입니다. 다른 게 첨가가 안 됐어요. 그대로 기본 패턴으로 갑니다. 이게 완전 처음부터 끝까지 하려면 한 시간 넘게 걸려요. 그냥 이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에, 십사 분 안에 이거를 완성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시간이 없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어, 리얼로 하느냐부터 시작을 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저는 조금 섭한 마음도 들고 힘도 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 지금 만들어 놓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겠습니다. 이거 전체적으로는 다 하지 마시고 한 세 개, 네 개 정도만 해주세요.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거 좀 제가 소재를 좀 다양하게 지금 써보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이게 지금 원단 자체가 좀 두꺼우면 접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감안을 하시고 이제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꽃이는 이렇게 들어갈 건데 여기에다가 어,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이게 지금 건조가 되게끔 옆 다 두고요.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 소재를 제가 한번 해보려고 쓰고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투박합니다. 원단 자체가 투박해서 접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네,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고 이 부분은 아까하고 똑같이 글루건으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건조가 되도록 두시고, 어, 이 원단 선택은 제가 이제 쭉 작업을 해보고 제일 잘 되는 걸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어, 새로운 원단을 가지고 지금 해보려니까 잘 안 접혀요. 두께감도 굉장히 통통하게 나오고 모양을 이렇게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하고서는 이제 이 리본에다가 이 꽃을 올려서 제가 작업을 할 거고요. 이거는 지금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킬 거예요. 이게 움직일 수 있게끔. 그래서 여기를 지금 어, 실로 가지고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밑에 머리띠 자체를 다 고정을 해가지고 이거를 해주세요.
이걸 처음부터 만들어 놓지 않는 상태에서 처음부터 하려면 시간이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려요. 그래서 그 부분은 우리 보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십 분 만에 십오 분 만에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두 개를 이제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굳었으니까 일단 하겠습니다. 예, 불로 글루건 실을 제거를 해주세요. 아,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애기용이라서 제가 ip사귀나 이런 거를 전부 다 안 했습니다. 안 했으니까 그거는 감안하셔서 보시고, 예, 리본 만들어 놓은 거를 여기다 올려주세요. 이 기본 일 번 이거는 제일 시작한 첫 단계부터 이 모양에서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항상 기본이 된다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갔습니다. 아직 건조가 안 됐네요. 그래서 이 부분에는 지금 이 자체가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받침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차가운 받침을 넣어주셔서 여기에다가 글루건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네요. 조금 안쪽으로 할 건데 그랬다, 그죠? 음, 이 부분에다가 글루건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글루 건조가 안 됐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움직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같은 미리수인데도 이 모양이 굉장히 두툼하고 이렇게 그렇죠, 그죠? 이 모양이. 그래서 어, 세밀한 작업 들어가기는 조금 이제 이 원단 자체가 조금 투박스러워요. 일단은 제가 해보기는 해봤습니다만은 접기가 조금 힘들어요. 네. 네, 됐습니다. 이렇게 갔어요. 아직 고정이 안 됐고요. 음. 네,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나중에 다 싸, 사용하시고 난 이후에는 머리 핀을 만든다든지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옷을 또 이제 그날 어, 촬영 시에 때는 또 옷을 어떤 걸 입느냐에 따라서 색상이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쁘게 이제 사진도 굉장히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어머님들이 주변에 계시는 분들 소개도 좀 하셔서 어, 구독하게끔 좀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 주십시오. 다음에 또 이쁜 거 가지고 제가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